나는 지금 축복이고 사랑이고 희망입니다. 나는 축복의 존재, 사랑의 존재, 평화의 존재로 태어났고 지금 실현하고 있습니다. 나의 시선이 닿는 곳, 나의 손길, 발길이 닿는 곳마다 빛이고 희망이고 웃음이 가득합니다. 지금이 나의 생애 최고의 순간이고 지금 이 순간에 우부익생 만호공 중생수기 득이 하늘 가득히 보배비가 온 세계에 여름날 폭우 쏟아지듯이 그렇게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쏟아부어주시는 축복의 존재로서 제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름날 쏟아지는 제가, 음, 폭우를 제가 바라볼 때 그 빗방울 알갱이들이 얼마나 얼마나 무수한지요. 아승지, <laughs> 아승지 보배로 반짝거리고 있는데요. 그렇게 축복이 나에게 쏟아지고 있다고 제게, 어, 진리에서 지금 제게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아침에 내가 눈을 뜨자마자 바로 이 세상이 생긴 것이고 매 순간순간마다 나는 일 초 행복하면 일겁 행복합니다. 일 초 행복하면 그 완전한 경지에 지금 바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일 초가 바로 우주의 문이고 진리의 문이고, 어, 기쁨의 문입니다. 내가 있는 곳, 내가 바라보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말하고 걷고 움직이고 밥 먹고 일하고 이 모든 것이 생명의 작용입니다. 축복이 쏟아지는 장소가 바로 나이고 내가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내가 바로 화엄의 궁전입니다. 방거사가 신통묘용이란 산에서 나무 해오고 우물에서 물 길어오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 말은 진리란 이렇게나 쉽고 간단한 것이다 라고 말해주는 건데요. 진리는 물맛과 같고 밥맛과 같은 것입니다. 척척 잘도 이루어지는 순리들, 지금 술술 이루어지고 술술 그냥 풀려지는 이 나의 삶이 있잖아요. 아침에 태양이 떠서 오고 낮이 되고 야간이 되어서 또, 어, 태양이 또 돌아오고 이 평범한 일상 척척 이루어지는 이 순리들이요. 이게 바로 진리거든요. 이게 바로 신통한 기적들인데요. 바로 평범한 일상이 바로 은총이고 축복이 쏟아지는, 어, 곳간입니다. 내가 웃을 때마다 내가 마트에서 물건을 사고 시장에서 계절마다 잘 익은 과일들과 야채들을 보면서 신기해하고 즐거워하고 웃음 터질 때 화엄경 한 글자 한 글자 공부할 때 십조 구만 오천사십팔 자 이 자비 경전이 매일 나를 일깨우고 행복한 수행자로 살아가게 해주는 이 우주, 이 세상, 지구별의 일체처 일체시에 모든 장소 모든 때에 이 선물 같은 일상이 진리 현현이면서 매 순간 나에게 어, 은총과 축복을 쏟아주어 주고 계시는데요. 물 쏟아지고 전기불 켜지고 밥을 먹고 일을 하고 즐거워하고 이 삶의 장소가 바로 신이 거하시는 나의 궁전입니다. 내가 바로 온 우주이고 세포 세포마다 백조 세포마다 어, 세포 디엔에이 원자 원자 미립자마다 생명이 화엄이 눈부시게 빛나고 이 찬란하고 아름다운 일상, 삶의 곳곳, 생활 곳곳에 행복이 웃고 있고 이 순간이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고마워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계속 노래처럼 어, 부르고 다니는데요. 척척 이루어지는 이 순리, 이거 정말 기적 아닌가요? 나의 삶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이 세상에 이렇게 신기한 기적이 바로 평범한 물맛 같고 발맛, 밥맛 같은 진리가 온 세상에 펼쳐져 있다라는 이 기적이 놀랍고 신기하고 행복합니다. 제가 진리에 눈뜨고 진리를 사랑하고 진리를 따르면서 소박한 삶을 누리고 사랑하고 놀랍고 신기하고 매 순간 새롭게 태어나듯 난생 처음 바라보듯 첫 걸음을 떼는 아이처럼 모든 것이 설렘이 가득하고 기쁨이 퐁퐁퐁 샘솟아납니다. 아승지, 나유타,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이 기쁨과 환희들 너무 무한해서 경탄할 수밖에 없기에 그저 감사드리고 예경 올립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바로 선물이고 축복입니다. 여름날 폭우 쏟아지듯이 그 아승지 나유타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빗방울처럼 보석들이, 삶의 보석들이, 영적 보석들이, 영적 다이아몬드 보석들이 제게 지금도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온통 보석으로 빛납니다. 아름다운 보석 천지입니다. 온통 보석으로 빛납니다. 아름다운 보석 천지입니다.
십조 구만 오천사십팔 자 화엄경 한 글자 한 글자가 너울너울 춤을 추고 나의 화엄경이 이토록 자비의 빛을, 광명의 빛을 온 세상에 펼쳐놓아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고 모든 존재의 길을 밝혀주시고 모든 존재가 감사 예경을 올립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찰나에 경건하게 두 손 모으며 예배에 올립니다. 나는 진리에 귀의합니다. 나는 화엄경에 헌신합니다. 나는 화엄경에 예경 올립니다. 위대한 여정을 함께 위대한 동행을 나란히 싯다르타, 나가르주나, 용수 이상 청량, 위대한 화엄 천재들, 화엄 구도자들과 함께 지금 이 순간을 축제, 끝없는 기쁨과 환희의 춤을 추고 환희의 노래를 부릅니다. 꽃잎 속에, 하나의 꽃잎 속에, 연꽃 속에 또 무수한 연꽃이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화엄의 세계가 이 세상에 펼쳐진 것을 감탄하고 예경 올립니다. 화엄 청춘, 화엄 플로라 감사합니다.